안녕하세요. 할렐루야교회 성도님 여러분. 오늘 4월 27일 수요일 아침 히브리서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봉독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오늘 저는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을 가지고 구약은 가죽 옷으로 신약은 예수의 옷으로 입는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는 밖에 나갈 때 옷을 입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아름다운 옷을 입고 계시는지요? 자신의 취향대로 옷을 입고 멋을 냅니다. 그러나 시베리아나 추운 곳에서는 옷은 패션보다는 생명과 직결되는 것입니다. 저는 옷이라는 이 대상을 가지고 동물의 껍질로 입는 구약의 옷과 보혈의 피로 입는 신약의 옷을 신학적으로 설명하여 히브리서 10장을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대지, 예수의 보혈의 옷을 입는다. 구약은 가죽 옷이 최초의 옷입니다. 창세기 3장 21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셨느니라. 아멘. 그 당시는 옷 공장이 따로 있는 시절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직접 수제작으로 가죽 옷을 입혀주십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 가죽 옷이 먼 미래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인간은 자신의 죄를 그때그때 동물들의 목숨으로 죄의 옷을 갈아입어야 했습니다. 그들이 대신 죽은 것이지요. 동물들이 인간을 위해서 대신 죽은 것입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그렇지 않아도 된다고 하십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성소가 어떤 곳이길래 담력을 얻어야 할까요? 네, 여러분, 그 전에 성소는 1년에 한 번, 두 번 이스라엘 족속을 대신하여 대제사장이 들어갔습니다. 대제사장은 선별하고 선별하고 또 선별하여 죄 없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최고의 사람을 뽑았겠죠. 그런데 그 대제사장장도 죄가 있으면 즉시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위험을 벗어버리고 담력을 얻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꼭 대제사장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그때 개인의 죄의 무게와 동물의 희생으로 주님 앞에 섰던 그들이 이제는 예수의 십자가로 모두가 다 서게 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히브리서 저자는 왜 이런 말씀을 오늘 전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당시 때 예수님을 모른다고 다시 돌아서는 배교의 물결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 전체에는 총 5번의 이 배교에 대해서 강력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2장 1절, 3장 7절, 5장 11절, 10장 26절, 그리고 12장 18절에 너 이러면 안 돼, 하나님의 백성은 이러면 안 돼라고 강력하게 경고하는 구절들이 나옵니다. 수신자들에게, 히브리서 수신자들에게 불신앙 및 배교에 대한 강력한 경고를 계속해서 5절을 중심으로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0장 중에 26절에도 네 번째로 강력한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로마의 핍박과 삶의 어려운 생활에서도 성도들이 비록 큰 고난과 환난에 처할지라도 끝까지 인내해야 할 것을 격려하려면 강력한 원동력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그 답을 찾은 것입니다. 십자가의 보혈밖에는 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음 11장은 소위 믿음장으로 불려지는 유명한 장입니다. 11장에는 각 시대별의 믿음의 선배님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구약과 신약의 차이점은 바로 십자가의 보혈의 언약이 완성되어 더 강력하다는 것을 소개하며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11장에 진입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믿음의 원리를 명확하게 정리할 필요를 히브리서 저자는 느꼈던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의 믿음의 옷이 된다는 것을 설명해주고 싶었던 것이지요. 히브리서 10장 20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살길이요, 그 전에는 휘장 안으로 대제사장들만 들어갔지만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모두 들어가서 죄의 사함을 받을 수 있다고 그 다음 절에 20절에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이것이 나중에는 히브리서 11장에 있는 믿음의 선배님들이 바라보았던 신앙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보혈의 옷은 고난의 길에서 빛이 특별히 납니다. 특히 고난과 아픔의 길에서 보혈의 옷은 우리를 따뜻하게 보호해 줍니다.
21세기를 사는 저희들에게 로마의 핍박이나 종교의 핍박이 직접 오지는 않지만 아직도 땅을 종이토록 갈아야 정확한 수확을 하지도 못하는 인간의 나약함 안에서 살고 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아직도 약육강식의 세상에서 살고 있고 미움과 시기의 질투가 우리의 일상에 팽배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밤마다 아픈 마음의 상처, 풀리지 않는 경제의 문제에서 우리의 온몸이 상한, 심신이 상한 이분들이 보혈의 옷에 들어가면 언제 그랬다는 듯이 다 치유가 됩니다. 고통의 근원이 사라집니다. 보혈의 옷이 마치 마귀 사탄을 공격하는 칼로만, 공격 무기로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혈루병 여인이 병의 근원을 말라버리게 한 그 힘이 보혈의 옷 안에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마가복음 5장 28절에 이 내용이 기록되어 있죠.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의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은 짐승의 가죽으로 잠시나마 자신의 죄의 결과에서 피했지만 우리가 사는 신약 시대에는, 지금 이 시대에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고통의 근원이 마르는 역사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고난의 길 가운데서도 앞으로 나아갈 힘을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은혜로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도 살아갈 담력을 얻었습니다. 어떤 학자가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두려움이 모든 것의 왕이다. 누구의 왕이냐면 그의 부하들이 있다고 합니다. 혐오, 증오, 시기, 질투. 얘네들이 부하인데 그 위에 왕이 누구냐면 두려움이라고 합니다. 그 얘기는 혐오와 증오와 시기와 질투는 바로 두려움에서 시작한다는 얘기죠. 그 학자가 예수를 믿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정확하게 본 것은 사실입니다. 그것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두려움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인간에게 두려움을 주어 분리를 일으키고 평화를 망가뜨리는 역할을 사단이 하지만 사단 권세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보혈의 평안함은 이런 것까지도 치료할 수 있습니다. 보혈의 평안함 안에 우리의 두려움이 들어가면 씻은 듯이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11장에서 그러한 은혜를 입은 믿음의 선배님들의 행진을 여러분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은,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보혈의 옷으로 단단하게 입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질문 드리겠습니다. 생각하지도 못한 아픔이 그리스도 안에서 치유된 적이 있으신가요?
그리스도의 보혈의 안에서 생각하지도 못한 아픔이 치유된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여러분들의 말씀 노트에 차곡차곡 그런 기억들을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구약 시대 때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때마다 동물들이 죽어나가고 자신들의 죄의 행위만큼 여러 가지를 갚아야 됐지만, 신약 시대에는, 지금 이 시대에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옷을 우리가 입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갔을 때 우리의 모든 근심과 걱정과 아픔과 시기와 질투가 다 치유될 줄 믿습니다. 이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해주시고 오늘 하루 가운데서도 하나님 이 놀라운 복음의 능력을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저희들에게 따뜻한 보혈의 옷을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치유받는 하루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